당연히 이거 하는 거 아니야? 이걸 꼭 이렇게 찍어야 돼? 당연히 이거 하기 전에도 화장실에서 손을 깨끗하게 씻었어요. 아, 이거 또 시작이네. 박중만 또 하는 거 아니야, 이거?
명중만이었는데.
아, 명중만인가?
아이돌 시그 찍어달라는 요청이요.
아이들 뭐요? 아이들이 아픈 거 아니에요? Sick.
안녕하세요. 어, 안녕하세요.
오!
반갑습니다.
어. S, 에스지 워너비 아니야? 정세운 아니야?
오!
알지. 아이.
유출됐어요? 제가 나오는 거?
아까 화장실 가다가 얼핏 봤어. 그래가지고 매니저한테 이름 뭐더라? 어, 어. 세운이하고 오늘 뭐 하는 거야? 아이돌 sick? 아이돌 아, 아픈 모습이 어디, 어디 아프니?
시그 시즌 그리팅. 아이돌들이 연말마다 달력을 내요. 포토카드도 놓고.
아, 굿즈야, 굿즈?
그죠, 그죠?
세훈님이 평소에 사진 찍는
아, 진짜?
휴대폰으로 다 찍은 거예요.
휴대폰으로? 어휴, 감각이 있네. 샌프란시스코야, 어디야?
<laughs> 이거 한강이요, 한강. <laughs> 네.
한강이구나. 인물 안 찍는 거. 나는 인물 전문이야. 한번 찍어줄게.
어, 좋아요. 근데 엄청 핫하잖아요, 그죠? 조이 선배님 찍어주는 것도 너무
어, 조이는 내가 기가 막히게 찍어줬지.
뭐 어떻게 할까요? 제가 어디 앉을까요?
가만히 있으면, 너는 가만히 있으면 돼.
와, 진짜 명 포토그래퍼예요.
잠깐만 기다려보세요.
어, 열정이 엄청나시네. <laughs> 아니, 저렇게, 저렇게까지 해야 돼요? 약간 좀 나른한 느낌으로.
아, 그렇지, 좋아, 좋아, 그래, 그래.
오케이.
아, 지금 좋아. 아!
<laughs> 이게 무슨 소리?
우열을 한번 봐줘, 우열을. 그래, 그래, 지금 좋아.
아! 아니, 이거 웃음을 못 참겠다. 표정 관리가 안 되는데요?
이런 거 어때요? 이런 거.
우와, 뭐야?
프레임을 앞에 손잡이를 써가지고.
이게 뭐예요? 진짜 약간 예술 작품 같은 느낌인데?
이거, 이거 프레임을 써가지고. 이런 거는 그냥 편안하게.
오!
왜? <laughs> 이거 그냥 편안하게 이런 거는.
오!
아니, 아니, 지금 진짜 마음에 들어요?
대박. 진짜로 이거 보내줘요. 지금 왜 공일공. 요즘 유행하는 아이돌 포즈 같은 거 아세요?
뭐 이런 거, 이런 거, 이런 거.
아이고야. 어우, 큰일 날 뻔했네, 오늘. 어, 오늘 진짜 큰일 날 뻔했네. 이거 알아요?
아유, 그게 뭐니, 그게.
고양이 귀 포즈? 아니, 이거 진짜 요즘 핫한 거예요.
이, 일,
저도 사실 오늘 작가님한테 들어서 알게 된 건데, 이게 핫하대, 핫하대, 핫하대.
너, 너도 배운 거야? 야, 작가가 아이돌이 아닌데 무슨. 좀 이따가 이렇게 의뢰인 오면은 네가 좀 포즈 좀 신경을 좀 써줘.
진짜 다 도와드릴게요.
그래, 기쁘다.
와우, 뭔가 거대한 게 보이는데?
아니, 이게 뭐야, 이게? 타이어라고 써 있는 거 아니야? 타이어 아니에요? 타이어?
와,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예, 예, 예.
아유, 명수님.
아이고, 팽, 펭수처럼 뜨고 싶어서 온 거예요?
아유, 반갑습니다. 예, 그렇습니다. 저 사람입니다.
팽, 팽, 예, 예, 예.
사람입니다.
사람, 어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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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
아유.
잠깐 좀 소개를 해주세요. 뭔지 모르겠네요. 예.
타이어픽 엔터테인먼트에서 이번에 새로 데뷔한 타야 패밀리라는 아이돌이고요.
타이어 픽! 타이어 픽해줘 픽해줘 픽해줘. 내 차에게 맞는 타이어를
데뷔한 지 일 년밖에 안 돼가지고 달력이 아직 하나도 없어요.
탈을 쓰고 하는 거예요?
아니요, 그냥 이게 본 모습인데요?
이 자체의 존재인 거예요.
그렇죠, 그렇죠.
어, 사람이 아니라.
아, 저 못하겠습니다.
<laughs>
왜요?
아니, 아니, 저 죄송한데요.
아이,
끓어오른다! 불타오르네!
오, 캐릭터가.
야.
더 하기 싫어졌어. 그럼 아이돌 하려면 노래가 있어야 될 거 아니에요? 가능해요?
아, 노래 있습니다. 네가 여기 있어. 자, 비켜봐.
<laughs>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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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잠깐.
아이고, 아이고.
내가 여기 있을게. 자, 자, 해봐.
타이어 픽해줘 픽해줘 픽해줘
<laughs> 아이고, 오늘 시즌 그리팅 어떻게 찍어야 되냐, 이거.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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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구, 아이고, 아이고. 아니, 세 명 팀워크가 하나도 안 맞는데요.
너 저쪽으로 가라니까.
연습 안 했지?
아오.
싸우지 마, 줘! 이거는 좀 조금만 더 주셔야 될 것 같아요. 예.
저희가 마케팅 비용 여기다 다 써가지고 저희 회사 선배님들이거든요.
아,
아, 선배님들이에요.
해주세요.
불경기니까 좀 해요. 자, 그러면은 크리스마스 이제 얼마 남지 않았으니까 겨울 시즌 거 좀 시작해 볼까요? 잠깐만요. 크리스마스니까. 자, 한번 세 분 와보실래요? 이렇게 해서 선물을 가족들에게 주는 거예요. 타이어가 좀 위주가 되고 타이어가 좀 보여야 되는데. 가서 봐. 이건 뭐야?
뭐 이런 거 더 필요한 거 있어요?
제가 할게요.
예.
어떻게든 야, 이렇게 해봐.
그렇게, 그렇게 하시고 저기 여기 잡아봐요. 예, 저기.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좋아, 지금 좋아.
오, 귀엽다, 귀엽다.
자,
롤 카메라, <laughs> 자, 갑니다.
하큐! 저, 저 위에다 뿌려, 위에다. 좋아, 지금 좋아, 지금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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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타이어 웃어, 타이어! 타이어, 날 좀 타이어. 그렇지, 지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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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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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좋아, 너무 좋아, 너무 좋아. 다 올려, 손 올려, 붙여있어! 좀 나왔어, 좀 나왔어, 좀 나왔어, 좀 나왔어.
나왔어요?
일로 와봐, 봐봐. 아, 아, 이거, 이거 괜찮지?
오!
이거, 이거 어떠세요?
어, 이거 귀여운데요?
이게, 이게 너무 귀엽지, 이게. 귀엽지, 이거?
역동적이고 치명적인 느낌으로 찍어주세요. 개인 촬영.
아, 개, 개차예요? 한 명이면. 진짜 좋은 건 저 위에서 타이어를 다 굴리면 뛰어오는 게 더 좋은데.
<laughs>
위험한, 굉장히 치명적이죠.
치명적인 그림이 나오나요?
그러니까 제 아이디어는 뭐냐면, 자, 봐요. 타르메가 뛰어오고 뒤에서 타이어들이 굴러서 들어오는 거예요. 하나만 굴립시다. 하나는 우리가 잡을 수가 있잖아. 힘들어도 좀 참고해.
아우, 괜찮아.
이거라도 해야 분량이 나온다.
이거 하러 왔어요.
잘한다. 자동차 용품점에서 일할 생각 없니?
<laughs> 예.
너 그거 돌리고 빠져야 된다. 타이어 출발!
Let's go!
가! Go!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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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가, 엔지, 엔지.
와, 방금 위치는 대박이었어.
이건 좋은데 얼굴이 안 나왔어, 이거는. 아, 얼굴이 안 나왔잖아.
아, 얼굴이 안 나와서?
얼굴이. 자, 빠져! 빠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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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져!
큐!
인형 뛰어! 이, 인형 제자리, 인형 제자리. 아이, 인형 출발하고 타, 타이어 큐! 자, 출발하세요!
출발!
아이고, 미안, 엔지, 엔지, 엔지.
어, 나 이제 되게 잘 굴린다. 너무 잘 굴리는데, 지금?
자, 그만하자.
어, 나왔어요?
그만해. 이래, 이래, 이렇게, 이렇게 살릴게.
오!
자, 이 정도로.
너무 좋은데요?
괜찮죠?
저 한 컷만 더 찍어주실 수 있으세요?
어째 지금. 뭐, 뭐, 뭐요? 어떤 거요?
섹시하게.
아, 섹시.
네, 섹시한.
타이어를 이렇게 할게요. 밑, 밑에 깔아보세요. 세 개만 붙여, 세 개.
이렇게?
여기 누워. 옆으로 누워서 이렇게 팔 괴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괜찮아요?
어, 지금 좋아.
<laughs> 괜찮네.
좋아. 굉장히 치명적이야.
어, 살려주세요.
어, 예, 좋아요. 지금 굉장히 좋아요. 하나, 둘, 카트.
이거 들어볼까요?
어, 그렇지, 그렇지. 살려주세요. 아, 큐.
살려주 타이어픽.
오케이, 됐어요, 됐어. 이거 굉장히 몽환적이네요, 지금.
몽환적인 느낌.
너무, 뭐, 진짜
아이고, 괜찮.
아이디어가 좋아요.
몽몽하네요. 자, 오케이. 타이어 굴린 게 너무 좋았어. 아, 이런 건 참 잘하는 것 같아. 타이어가 지금 여기 가장 좀 중요하죠?
그렇죠.
저는 손 잡고 이쪽으로 영차, 참새, 참새.
영차.
이렇게, 아이고, 이게 안 되는구나. 넓은 자리에서 찍고 여기는 도저히 각이 안 나와. 어, 누워, 누워, 누워. 자, 자. 가을은 저 독서 계절이니까 책을 여기다 올려.
아, 책에 파묻힌 느낌으로?
어, 그렇지. 그대로 계세요.
놀라지 마세요. 놀라지 마세요. 괜찮아요.
얼른 됐어, 됐어, 됐어.
지금 괜찮아요.
자, 된 것 같, 된 것 같아요.
멋있었어요, 방금.
아니, 나는 대체 이걸 왜 이렇게 열심히 하는 거야?
<laughs>
도저히 이게 내 자신이 이해가 안 가. 아, 지금 느낌 되게 좋아. 자, 갈게요. 하나, 둘. 이런 느낌 어때요?
오!
어, 너무 좋은데?
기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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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타.
아니, 아니, 너무 신기하다. 너무 신기하죠? 이런 식으로 찍는데 잘 나오는 게 너무 신기한데.
기타, 기타. 어, 그런 거 좋아져. 그리고 기타 위에다 책 한 권 올려. 그렇지, 그렇지. 아이고, 잘한다. 하나, 둘, 커트. 오케이. 일로 돌아보세요. 뒤로 돌아보세요. 아! 네, 됐어요. 이런 느낌. 나쁘지 않죠?
괜찮은데요? 기타 있는 게 낫다.
기타 있는 게 자.
아이고, 생각보다 잘 나왔어요.
찍으신 분들 궁금하죠? 어떻게 나왔을지요? 네. 눈이 어디죠? 자, 선생님.
보이세요? <laughs>
이렇게 나왔어요, 이렇게. 예.
아, 좀만 올려주세요.
예, 이렇게. 마음에 들어요?
예, 아우, 선글라스가 멋지네요.
예, 오케이, 알겠습니다. 예. 자, 아, 마음에 드셨네요. 아, 예.
고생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파이팅입니다.
예.
할명수에 게스트 필요하면 저 좀 불러주세요.
저도 어떻게 될지 몰라요. 미안.
아, 그래요? 아, 그러면 그럼 어쩔 수가 없지.
예, 지금, 예.
형 어디 갔어?
뭐가?
형 입담 어디 갔어? <laughs>
감사합니다. 구독하란 말이야! 감사합니다. 뭐해, 지금! 구독해!